예, 와요. 오키나와 오늘 8월 11일. 무슨 해가 여기는 6시 한 30분부터 뜨는 것 같아. 뜨거운 해가. 마지막 날에 여행을 시작해야지. 여기도 이제 정 들었네. 여기 엄청 좋아. 여기 정 들었어. 우리 집이었는데. 오늘의 또 일정을 시작해 봐야지. 오늘 아침은 벌써 패밀리마트에서 촬영, 아니 충전하고 있어. 여기는 이제 90kW까지 쓸 수 있는 충전소라서 한 30분 충전하면은 오늘 집에 갈 때까지는 쭉 쓸 수 있을 것 같아. 간단하게 쇼핑, 길 근처 쇼핑. 예, 여기는 이제 세소코섬, 오키나와 나고에서 좀 떨어진 다리로 와야 되는 세소코섬에 안자비치로 가고 있어. 안자비치. 풍경이 이런 거는 무료 주차장이 돼가지고 한 5분 걸어가야 돼. 나고와 세소코 섬을 잇는 무슨 대교겠지? 아, 또 오늘도 날씨는 끝내주는데 덥네. 야, 다리 밑에 비치다. 다리 밑에 비치. 우리가 500엔을 아끼기 위해서 500m를 걸어왔어. 여기가 이제 오키나와 북부 나고에 있는 세소코 섬에 있는 안자비치.
너무 뜨겁다.
엄청 뜨겁다.
다리 밑에 가야 돼.
와, 여기는 딱 이제 유료 비치 빌라제. 하얀 모래에 파란 하늘에 에메랄드빛 바다. 이것이 오키나와지. 와, 근데 여기 너무 뜨거워서 저기까지는 저 돌 근처에는 안 갈 거고, 우리들의 워너비 다리 밑으로 가려고. 다리 밑에 똑같이 있을 것 같아. 이야, 여기도 오키나와는 바다 하나 끝내준다 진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또 수온 체크. 미지근. 차가워 차가워. 시원하네. 아따. 세소코 비치. 아니 안자 비치지, 안자. 아, 저기 이해섬도 잘 보이네. 오늘 날씨가 워낙 좋아서 오늘. 아, 와, 에메랄드지 이게. 하, 물 진짜 맑다. 에이, 다리미. <laughs> 와, 여긴 시원하고 바람도 시원해. 심지어 해만 없으면 이게 오키나와가 진짜 시원하다니까. 이야, 여기 다리밑이 최고구만. <laughs> 아, 따 평화롭다. 아, 파도도 안 세고 다들 그 스노켈 갖고 와가지고 포카포카 하고 있어. 아, 따 시원하다. 아, 평화로운 곳이네. 안자비치도 좋아. 안자비치도 좋아. 여기 돈을 받아서 그렇지 주차료. 아, 다리가 있어가지고 좋다. 다리가 있어서 포인트 높습니다. 아, 저 뜨거운 태양을 가려줘. 아, 저 배도 다니고 아마 저 큰 배가 올 때마다 파도가 크게 치는 것 같지. 저기 나팔관 있는 데가 이제 츄라우미 해수욕, 츄라우미 수족관 있는 곳 거기인데, 아, 따 멋있다. 이게 오키나와지. 힐링이다, 힐링. 에이, 세소코의 안자비치에서.
응. 다리 밑이 천국이야.
다리 밑이 천국이다 여기.
다리를 붙여줘야 돼.
이 다리, 우린 다리 밑에서 안 나오고 있다.
다리 밑이 천국. <laughs> 너무 뜨거우니까.
<laughs> 여긴 다리가 있어서 포인트 높다.
어.
예, 이제 우리 세소코 비치에서 여기 츄라우미 수족관으로 왔어. 근데 우리 츄라우미 수족관은 안 가고 공원만 살짝 둘러보다가 갈 생각이니까 갈 것 같아. 엄마도 나도 수족관 별로 안 좋아해서 공원만 살짝 둘러보다 가자고.
나도 전망대도 올라갈
공원만 둘러보는 데는 이제 돈이 안 들어서 주차장 요금이 없어가지고 꼭 수족관을 안 가더라도 공원 둘러보기엔 좋은 곳이니까. 예, 츄라우미 해상공원. 아, 우리 수족관은 안 가지만 여기까지 오는 사람이 있을까 과연? 아따, 메인 게이트 역시 예쁘네 여전히.
그지?
그러니까 이 해상공원이 저 섬이, 저 이의 섬이 저렇게 딱 버티고 있어가지고 되게 멋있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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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있다. 응.
그래가지고 저 수족관도 만들어 놓고 했는데 뭐 여러 가지 많아 여기에. 리조트도 있고 해수욕장도 있고.
저기 하얀 부분은 비치 같이 해야 돼, 그지?
근데 수족관이 제일 유명해서 다들 수족관으로 간다.
음.
조금만 걸어보고 한 10분, 20분만 걸어보고 다시 돌아가자.
그래. 너무 뜨겁다.
예, 츄라우미 수족관. 와, 역시 사람 많이들 다닌다. <coughs> 돌고래도 있어. 오키 돌고래 쇼. 가오리도 있어. 많다, 가오리. 물 뚝뚝 떨어지네.
엄청 힘들겠다. 걸어 내려갔다.
다들 수족관으로 가지만 우린 수족관으로 안 갑니다.
응.
시간도 없고, 가면 계속 서가지고 걸어가야 하거든.
응.
1시간 동안.
별로 안 보고 싶어. 나 저 섬이 제일 예쁘네.
그러니까 이 섬 보는 게 제일 멋있다니까 여기는. 이게 그냥 딱 보고 있어도만 여기는 멋있어가지고 딱 오키나와 느낌인 거지.
이 은색 지붕이 있어. 오래됐겠다.
수족관을 가지 않는 공연에 본 모습을 즐기고 있습니다. 공원하면 산책이지. 근데 덥다. 후, 바람으로 시원하네. 에이, 중앙에서 쉬고 있어. 여기서.
바람 시원하게 좋.
여기 이렇게 쥐새끼 한 마리 안 보인다. 더워가지고 사람이 다 수족관으로 가고 공원 산책하는 사람이 없어. 밑에는 이제 오키짱 그 돌고래 공연한다고 소리 나오는 것 같아.
아니, 봄, 가을에 오면 좋겠네.
에이, 츄라우미 해상공원에서
저 섬이 진짜 많이 예쁘다.
저 섬이 멋있어서. 나도 그래서 저 섬 멋있어가지고 예전에 여기서 보다가 한번 실제로 한번 가본 거지.
오, 시원하다, 바람.
예, 여기는 이제 그 츄라우미 해수욕장 공원 옆에 있는 비세자키 가는 길에 비세 해수욕장이라는 곳도 있고 비세 길도 있고 해가지고 좀 예쁜 곳이 있나봐. 그래서 젊은 사람들 막 사진 찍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바다에 빠지는 나무길 그런 식으로 좀 사진 예쁜 곳들이 있어가지고 꼭 마침 그냥 지나갈라 했는데 공짜 주차장이 하나 비었네. 그냥 서가지고 또 찍고 있어. 예, 비세자키.
예쁘네.
비세 해변이란 것 같아. 저 앞에 저 섬이 조그매서 예쁘네 또. 저게 포인트구만 여기는. 그리고 저 이해 섬도 잘 보이고.
저게 또 뱀하고 또 토끼하고 또 마주보고.
잘 보이네.
저쪽에 뱀하고
저쪽에도 이제 쭉 펼쳐져 있고. 지금 하도 더워가지고 해수욕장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없어.
<laughs>
없어, 없어.
아, 근데 물 맑네 역시. 예.
뜨거워.
비세비치에서 아이고 뜨거워라.
아이고, 뜨거워라. 피잖아.
이거 숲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근데 저 꼬깔콘도 서 있고 해가지고 좀 별로인 것 같아.
그러고 다음에 열로 가면 열로 와.
아무튼 12시라고 노래 나오고 있어.
이쪽에 이제 언니들
이게 무슨 비세 무슨 숲길이었는데,
이거 봐봐. 여기도 다 이렇게 여기 예쁘네, 애들.
쭉 다 이렇게 일직선으로 돼 있다고 해가지고,
아까 그 꽃갈 때문에 그지? 덜 예뻤는데 이게 더 여기가 더 길다 하더라.
딱 뒤돌았을 때 찍어야지. 흑흑이 길이라고.
예, 이게 후쿠기 길이라고 해서 쭉 이게 오키나와에
예. 이야. 아. 엄청 길겠는데? 끝이 없는데?
이게 한 800m 되나봐.
끝이 없어.
이 나무길이 800m 되나봐. 800m.
우리도 에 하면서 가자.
줌 쫙 찍어서.
에 하면서 하자.
에이, 후쿠기 비세 후쿠기 나무길에서 예.
조금 더 보이게 위에를.
아, 딱 여기 말 사람 집이고.
이야, 이게, 이 담벼락 돌 이게 멋있네.
아, 갑시다.
담벼락 돌.
비세 고수로 갑시다. 비세 고수로. 비세길 바다로 퐁당 빠지는 이 나무길. 저기서 사람 피사체 놓고 찍겠지? 아이고 힘들어라. 갑시다. 비세 고수로. 예, 여긴 이제 나키진. 아까 거기서 츄라우미에서 위에 산 위에 있는 전망대 보러 왔는데 풀이 무성해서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 이럴 수도 있지. 예, 요 바닥에 전망대. 풀이 무성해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원래 저 조그만 섬하고 코우리 섬이랑 그런 거 섬 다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앞에 숲이 무성해. 이럴 수가. 꽝이다 꽝.